응?
나 취했어. 일 알아서 해.
취했다고?
일, 일 알아서 해. 나 안 해.
구슬 날릴 테니까 알아서 해라. <laughs>
나 알아서 살아야겠다.
미안해.
알아서 구, 알아서 구슬 쪽으로 가라.
내가 미안.
어.
잘할게. 내가 잘할게.
야, 다
잘못,
어.
아, 아, 알아서 하는 거 합시다.
내가 잘못했어. 돌아와줘.
어, 그냥 그래. 안 그래도 되는데.
내가 잘할게.
벌써 그 티피 써야지. 김치 씨는 뭐 한대? 또, 또 뭐 먹고 있나?
네? 돼지, 돼지. 야, 둔피 있다, 둔피.
뭐, 뭐,
라인,
돼지가 몇 명이야?
돼지만 다 먹어놨.
라인 디바.
어, 뭐고?
씨. 형 어디 갔어?
어? 몰라?
아, 아, 집.
어?
아, 맞다. 시차 걔 누군데? 시차 그 차이나 걔 누군데?
달려보자고.
또 하나 부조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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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상,
알아서 해. 나 죽어.
영상 올라왔던, 이게 잡아, 야, 뭐해, 잡아, 하나. 어머, 잡았네.
아, 야, 트랙 있다.
나, 나 자.
아, 이거 못 잡고.
여기 위에 라인 뭐야 이거?
어, 솔도 잘하긴 한다, 우리 팀.
돌짐 솔저?
어, 살려.
누가 잘한다고?
못하는데.
그니까.
하나.
음. 다 뭐냐, 이거, 이 팀.
쟤 날라서 망치 찍는.
어, 나 잔다.
어, 이 층 가봐.
가는데요.
이 층 가봐.
One two 간다.
아!
라인 뒤에.
아커.
아니, 짬뽕아 힐 안 주냐?
아, 진짜 알아서 해.
음.
아,
안 듯, 안 듯.
나 갈게.
Oh shit. 하나, 둘, 셋. 그래, 좀 아파 보인다.
어. 어, 씨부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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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 해킹. 둔피 때리지 마라.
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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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짬뽕 가지마. 잘 가. 가라, 그냥.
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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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야, 비비곤 있어.
오, 씨바!
어, 이제 못 비벼. 밀렸어. 힐 밴은 먹었어.
망치 있어. 어떻게 막을 건데?
알아서 막아야지.
일단 박밀 한번 넣어서 망치를 끊어보자.
라인 갖고 갈게요.
알았어. 나 믿어?
그럼 당연하지.
야, 둔피 간다.
누가 민다 임마.
말만 한 거야 말만.
<laughs>
아잉. 아!
야, 맥크레
나이스. 끊었는데?
아, 시끄럽다.
아, 진짜 끊었다.
가라!
이게 뭐인데요?
아니 앞으로 가라고. <laughs>
끊겼어, 돌진이.
나, 나 죽어.
어, 뭐야, 이것도.
오!
어, 진짜.
GRAY. 이게 나야.
좀 잡아줘.
그치? 왜 안 죽노, 이거?
야, 오, 이 새끼.
스마필.
오,
오.
아, 씨씨 혼자 죽네.
해킹이야, 해킹.
아니 김치씨 게임 캐릭터를 선택해야 되는데 이거 어? 본인 본인이 선택해가지고 잘 못하나봐.
저도 한 대.
너도 살 많이 쪘나?
자, 이엠피 갑니다.
오른쪽 오른쪽.
이엠피 갑니다.
빨리 가라 빨리 가.
씨씨 원숭이 바뀌었는데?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
왔다, 맞다, 왔다, 왔다, 막. 지리다, 지리다.
거점 봐라. 암나.
헤이, 헤이, 뒤에, 헤이.
아,
어 앞에 막 앞에 막 앞에 막 앞에 막 앞에 뭐해 뭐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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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거 뭐야? 들어봐. 들어와봐, 이거.
나이스.
나 자.
좋은데? 각폭 좋은데?
야, 루시우 잡아라.
얘 돌아오게 돼 있거든.
뭐임? 어딨어?
해요.
GRAY 들어와.
솜브라 재밌네.
버스카르를 나려.
어, 우리 워- 원숭이 언제 했어?
몰라. 어제 어느 순간부터 쟤 뛰고 있던데. 쟤 왜 마이크 왜 말을 안 하냐?
있잖아. 내가 라인하르트의 오버워치 기록을 봤어.
어이.
라인하르트.
뭐야 이거?
물 봐.
뭘 봐? 일로 와, 씨, 일로 와, 일로 와, 씨, 뭘 봐? 일로 와.
너 뭐 하냐? 왜 말이 없냐?
그니까 쟤 뭐 먹고 있나 봐. 먹고 있는데 우리가 뭐 먹고 있는데 걸리면 우리 돼지가 돼지라고 놀릴까 봐. 아 나는 같은 네가 안 먹고 있어도 난 돼지라고 할 거거든.
<laughs>
주방조.
야타원, 야타원.
안에서
이둠.
어, 쿠키 줬는데.
어이쿠.
우리 자리 어디 갔노?
내려와야 돼.
겐지원, 겐지원. 아이 새끼 돌아.
아숨 쿠키 세 개 먹었어. 안,
여섯 개, 나 여섯 개 줘, 여섯 개.
잠깐만, 이제 이 층 이제 다 올라. 이 층 다 올라.
야, 이 층 하나 간다. 이 층 하나.
이제 내가
야, 이 층에 왜 다 있냐 저기들. 어, 나 올라가야겠다.
한쪽, 한쪽을
나 살려.
비벼, 비벼.
밀어, 한쪽 밀어, 한쪽 밀어.
아나컷. 나 죽어요.
야타컷, 야타컷.
일만 주면 삼.
점프해봐, 점프해봐.
라인 라인.
힐러 다, 얘네 힐러 없다.
둠피 봐라.
은피 어딨어?
야에서 나올 거야. 그래 이쪽. 돌아올 수도.
아, 나 에임 실화인가?
어, 진짜 실화냐?
아니야, 아니야.
실한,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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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원래 그랬어.
어?
당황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받아? 어, 다 놓았다!
하지만 호응이 안 되죠.
아빠 혼자,
아무도 호응을 못해준 거야.
어딨다. 소말로 소말 소말.
야, 일로 돈. 궁 있어, 궁 있어, 나.
아니, 나,
궁 뺐다, 이거.
나 반응이 느려.
딴 내려왔네? 살만하다, 살만하다.
쳐고.
된장 먹었어.
야, 뒤에 라인이 이거 뭐야?
뭐야 이 새끼.
쉣? 어, 쉣?
내가 자네.
야, 저리로 가.
아니, 힐을 줘!
죽었다, 씨.
망치는 거 알지? 깨우면
그걸 신경 쓰지 않아,
라인
사고 난다.
나는.
자는데?
신경 쓰지 않아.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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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나이스. 망치 끄는 것 같은데?
다리 필인데?
어, 끊었나?
야, 이걸 이겨?
나잖아, 나.
꼈다, 꼈다. 개새끼 하나. 야, 하나 둘, 셋. 안 하지, 아니잖아, 씨.
<laughs> 뭐라고?
원래 통하는 거지.
어.
정말.
잡아버려.
하나, 둘, 셋 안 했는데 깨우는 건 뭐야, 씨.
언제부터 그런 거 맞췄다고 우리가.
아유, 쫄보.
아, 야, 씨, 걔도, 씨발, 뭐, 하는 척은 해야 될 거 아니야.
텔레파시 모르냐, 텔레파시?
이게 뭔데, 이거?
아!
겐지, 스킬.
깜뽕, 내가 갈게.
노스킬, 노스킬. 좀비 새끼 이 층.
대신 죽어.
뭐라고?
어? 아니, 아니.
아, 쉽다 쉬워.
나이스.
캐리.
뭐야. 뭔 캐리야, 또. 니 뭐 먹고 있으니까 이 캐리, 씨. <laughs> 마이크 다 쓰고. 거긴 뭐였는데? 아, 이거 뽕 줘서 뽕 받, 이거 받은 거네.
심리전 모릅니까, 심리전.
아, 뭐하노, 이거.
안 잡힌데 어떡해?
아, 그걸 제가 못하네.